제 정신이야! 안녕하세요. 취존생 정건복의 강복치입니다. 당신의 취미는 뭐예요?
뭘까요? 이끼!
네, 오늘은 이끼입니다. 이끼로 뭘 할 수 있을지 의문이시지 않나요? 이끼로 테라리움을 할 겁니다. 실제로 취미로 테라리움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맞나요? 인정하시나요?
인정!
그럼 바로 가실까요?
어떻게?
어떻게? 고민하지 말고 그냥 저쪽? 저쪽? 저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그냥 고!
나한테 왼쪽.
네, 이끼를 이제 저희가 다 준비를 해놨고요. 처음에 인터넷으로 사게 되면 마른 이끼가 와요. 아주 바싹 말라있어요. 거기에 이제 물을 주면 이렇게 초록초록해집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또 이렇게 돌, 자갈, 그리고 제일 중요한 테라리움은 유리병에다 하는 거니까 유리. 한 정신건 씨 거.
절 위해 준비해 주셨나요?
어... 아니요, 네가 준비하신 건데요. 농담이고요. 이건 잘리겠죠. 아무튼 한번 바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강복치 씨 뭐 어떤 식으로 만드실 거예요?
그려드릴까요? 어항이 이렇게 있겠지 않겠습니까? 보이시나요? 이렇게 자갈들을 깔아줄 거예요.
오. 네.
그리고 네, 그리고 큰 돌, 큰 돌 하나 놓고 이 주변에 이제 이끼를 깔아줄 거예요.
그건 그냥 어항 아니에요? 아.
이것이 오늘 저의 테라리움의 설계 도면입니다. 일단 돌을 하나 골라볼게요. 어, 이게 반질반질하네. 이게 물수제비 지릴 것 같은데?
오!
물수제비 좀 던지십니까?
아니요, 저 수제비도 안 먹어요. 어, 너무 센 거 아니에요?
이 정도로 깨지면 어?
네.
그게 아닙니다.
뭐가 아니에요?
모르겠어요.
흑미밥 같아요.
한 숟가락 하시겠습니까?
어우, 저 배불러가지고.
약간 저는 석기시대 알아요?
어? 그거 존맛! 석기시대 하니까 추억이 떠오르네요. 석기시대 씨엠송이 못생겨도 맛은 좋아!
못생겼도 맛은 좋아. 죄송합니다. 초콜릿이 못생겼어.
였던 거 아세요? 여자애들이 의리로 초콜릿을 주는 게 있었어요. 발렌타인데이 때.
네.
근데 진짜 의리로 전혀 마음 없는 애들한테는 석기시대를 주는 게 국룰이었어요.
본인 초등학교 때요?
네, 제가 받았다는 건 아니고.
구독과 좋아요. 자, 이렇게 바닥에 깔아줍니다.
오, 오, 예.
생각, 생각보다 되게 빨리 끝나겠네요. 깔아주고 이거 해주면 끝 아닙니까?
맞습니다. 하지만 얼마나 그 아름답게 멋있게 나오느냐.
하지만 어때요? 비율이 좀 맞나요?
무슨 비율인데요?
아름다운가요? 황금 비율? 그리고 이제 돌을,
돌 뭐 고르는 기준이 있나요?
네, 이게 돌을 만지면 이제 돌의 기운이 느껴지잖아요.
돌기.
돌기. 돌기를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돌기형 좋아하세요? 초박형 좋아하세요?
네?
전 좀 맞아야 해요.
아닙니다.
매끈하네요.
어, 이건 뭐야? 전 얘로 하겠습니다.
오, 얘 이름은 뭔가요?
얘 이름은 도울.
돌!
아니요, 도울. 자, 이제 얘를 깔아줄게요.
네. 오, 뭔가 이쁜데?
그쵸.
이게 테라리움의 맛인가요?
무슨 맛인데요?
빨간 맛?
초록 맛인데요?
어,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쉬운데 이렇게 이 정도 퀄리티가 나온다는 게 정말 좋은 취미가 될 것만 같은걸?
취미 당장 해볼... 네? 딱 맞네, 딱 맞아.
와, 맞춤 제작하심?
거의 그 느낌이네요.
강복씨 이 이끼 어느 정도로 키울 거예요?
이끼가 삼 기, 사 기, 오 기가 될 때까지 키워보겠습니다.
홀리 씨, 돌 하나 더 추가하셨네요.
근데 뭔가 하나만 있기엔 너무 아쉬운 것 같아서
오, 뭔가요 얘는?
데코.
뭔가 이 자동차에 의미가 있을까요?
노란 자동차.
그아가리 찢어버리기 전에!
어떤가요? 제 그거와 비슷한가요? 자, 이제 이렇게 해주고 길러보겠습니다.
네. 끝인가요?
네,
이거 너무 쉽잖아! 너무 쉬운데 너무 멋지게 나온 거 아닌가요?
이끼의 이름을 지어드리겠습니다.
뭐죠?
뭘로 할까요?
근데 이끼가 한 덩어리가 아니라 여러 덩어리잖아요. 한 명씩 지어줘야 되나요?
이제 이렇게 붙을 거예요.
아,
약간 옛날에 그 아시죠?
합체 진화.
아니요, 대륙의 판 이동설. 근데 전 반대. 역판.
이게 무슨 소리야?
어쨌든
어쨌든 간에 이게 그렇게 어려운 그것이 아닌데, 이제 사실 뭐든 간에 식물이 됐든 동물이 됐든 간에 이렇게 키우기에는 지속해서 키워나가고, 네, 관리해나가는 게 제일 어려운 거지만 그걸 각오하고 하는 거기 때문에 또 약간 이끼 저희랑 비슷하지 않나요?
네, 책임감. 맞아요.
음지에서 이렇게 꿋꿋 누가 알아봐주지 않아도 이렇게 꿋꿋. <laughs> 이제 저는 만들어져, 만들었으니까 이제 정신건 씨 것도 만들고 한 번에 한꺼번에 같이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앉아서 보여주세요.
짜잔! 정신건 씨 것의 의미는 어떻게 되시죠?
제 건 이제 지금 킹 시국이 끝나고 이제 저희를 위해 고생해주신 분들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분들이 이렇게 널따란 들판에 앉아서 휴식을 취하는.
집에서 쉬면 안 돼요?
어림도 없다. 암!
네, 아무튼 이렇게 자연 속에서 되게 편하게 항상 이렇게 쉴 수 있는 날이 얼른 오길.
네.
어떻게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네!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너무 쉬워요.
어, 이 친구들을 열심히 한번 저희가 책임감 있게 잘 키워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취존생 정건복이었고요. 정건복의 강복지였고요. 여러분 행복하시고 건강 유의하세요. 안녕.
떠나시죠 이제.
시동 걸겠습니다. 브랑 브랑 브랑.
정신건 강복지 정신건 강복지.